30번 문제 볼게요. 마지막 문제인데 조금 어려워요. 경우의 수 문제가 이렇게 나오면 이제 고민을 좀 많이 해야 돼. 이쪽 쪽에 잘하는 친구들은 쉬워. 근데 여기 대부분 애들이 쉽지는 않아. 자, 무슨 얘기냐면 6번을 움직여서 다시 5로 올 거야. 뭐 3번 만에 오는 거는 안 되고 6번째 다시 또 도달하는 경우만 구할 거란 얘기야. 자, 그러면은 우리가 북쪽, 서쪽, 동쪽, 남쪽 있는데 총 6번을 할 건데 첫 번째 했을 때 북쪽으로 가는 거를 하나 할게. 첫 번째 시행에서 북쪽으로 가는 경우. 그리고 나머지 두 번, 또 하나의 경우는 첫 번째 시행에서 서쪽으로 가는 경우. 또 하나의 경우는 첫 번째 시행에서 남쪽, 또 하나의 경우는 첫 번째 동쪽. 똑같은 컨셉이기 때문에 이게 곱하기 4를 해버릴 거야. 다시 한번. 첫 번째 시행에서 북쪽으로 여기에 왔어. 오케이? 그럼 두 번째 시행에서 갈 수 있는 게 여기를 A라고 볼게. 또 갈 수 있는 게 이쪽, B라고 볼게. 갈 수 있는 게 이쪽, 여기를 C라고 볼게. 그럼 A, B, C라는 점까지는 두 번째 시행에서 온 자리야. 그럼 나머지 네 번 만에 원점을 올 거야. 자, 첫 번째. 두 번째 시행에서 A점에 왔을 때를 가리켜. 이해갔니? 그러면 두 번째 시행에서 A점에 왔을 때는 나머지 네 번 만에 O로 갈 거야. 어떤 경우가 있어? 자, 예를 한번 들어볼게. 위로 한 번, 아래로 하나, 둘, 세 번. 이해갔니? 위로 한 번, 아래로 세 번 만에 가는 경우가 있어. 또는 좌로 한 번, 우로 한 번, 아래로 두 번. 좌로 한 번, 우로 한 번, 아래로 두 번이 있어. 이제 순서만 정해주면 되는 거야. 설명됐니? 자, 얼마 같은 것이 있는 순열 3 빼기 4 빼기. 근데 여기 안에는 잘 봐봐. 아래로 두 번을 먼저 내려오는 경우, 아래로 두 번 먼저 내려오고 그 다음에 위로 한 번, 아래로 내려오는 경우는 원점을 지날 거 아니야. 두 번 만에 원점을 지날 거 아니야. 네 번 중에서 두 번 만에. 그러면 안 되잖아. 6번의 원점을 지나야 되니까. 이해가니? 또 뭐가 있어? 아래로 두 번 오고, 아래로 세 번 오고 위로 한 번 오는 경우도 원점을 지날 거야. 이 순서대로 오면 빼기 2가 존재하겠지. 더하기 이 친구. 자, 마찬가지 200에 얘는 400이야. 근데 여기서 또 뭐를 뺄 거냐면 생각해봐.
왼쪽으로 하나 갈 건데 아래로 두 번 가고 나서, 자, 요건 뺄게. 아래로 두 번 가고 나서 왼쪽 하나, 오른쪽 하나. 또 아래로 두 번 가고 나서 오른쪽 하나, 왼쪽 하나. 이런 경우를 빼줘요. 몇 가지 빼줘? 얘도 마찬가지 두 가지를 빼줘. 그러면 정리하면은 4, 2가 될 것이고 12에서 12 돼서 얼마? 12가지가 생긴다. 됐니? 자, 이제 두 번째는 B라는 점에 두 번째 시행에서 갔을 때를 가리켜요. B하고 C는 똑같아. 곱하기 2를 하면 이제 답이 나올 거야. 자, B가 됐어. 여기까지 왔어. 그럼 이제 어떻게 갈 수 있어? 왼쪽 하나, 오른쪽 둘, 아래. 자, 왼쪽 하나, 왼쪽 하나, 오른쪽 둘, 아래가 됐겠지. 왼쪽 하나, 오른쪽 둘, 아래. 또는 어디 있어? 또는 하나, 둘, 아래 두 번, 아래 두 번, 위 한 번, 오른쪽 한 번. 뭐 이런 경우가 나눠지겠네. 설명이 됐니? 자, 한번 얘 한번 가볼게. 자, 마찬가지 2팩에 4팩. 이 중에서 안 되는 게 있을 거야. 안 되는 거. 자, 내가 지금 뭐냐면 왼쪽, 오른쪽, 오른쪽 두 번 안 되는 게 뭐가 몇 가지가 있어. 예를 들어서 여기서 하나, 둘, 세 칸만 해. 하나, 두 번 연속 가야 되는데 왼쪽 하나 왔어. 왼쪽 하나 오는 게 아니라 오른쪽 하나 오고 그 다음에 아래로 내려오면 안 되지. 요게 먼저 나오면 안 되지. 자, 여기 있어. B에서 오른쪽 하나 가고 아래로 내려오면 벌써 원점 와버리잖아. 그러면은 오른쪽 하나니까 왼쪽에 하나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또 오른쪽에 하나 또 있을 거 아니야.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야. 오른쪽에 하나 먼저 오고 왼쪽 오고. 근데 여기는 좀 더 바뀌어도 되잖아. 무슨 얘기야? 아래로 떨어지고 오른쪽 가고 그 다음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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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총 몇 개를 빼줘? 4개를 빼준다. 4개. 따라오시니? 자, 얘도 마찬가지야. 2팩에 얼마? 4팩이고 똑같은 원리로. 자, 여기도 마찬가지야. 아래로 두 번인데 B에서 아래로 두 번 먼저 오면 상관없잖아. 하지만 뭐부터 먼저 오는 거야? 오른쪽하고. 그치? 오른쪽 오고 오른쪽 하나 오고 아래로 내려오는 거. 여기 빼줄게. 오른쪽 하나 오고 아래로 내려오는 거. 그럼 나머지가 아래 오고 위쪽으로 올라가는 거. 그 다음에 써드리면 이렇게 하고 이렇게 자리 바뀌면 되잖아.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또 자리 바뀌어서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내리고. 마찬가지 네 가지 경우를 빼주면 돼.
따라서 자, 12에서 8, 여기도 얼마? 8에서 얼마? 16이야. 그럼 C가 되는 것도 선생님이 마찬가지였지. C도 같은 조건으로 16에 똑같잖아. 그럼 따라서 자, A가 12가지, B하고 C가 16가지. 그럼 32에서 44가지가 돼. 자, 처음에 북쪽으로 갔을 때가 44가지. 그러면 서쪽도 44, 남쪽도 동쪽도. 정답은 44 곱하기 4가 돼서 176가지라는 답을 찾을 수 있다. 내용 이해만 하면 쉬운데 처음에 컨셉 잡기가 절대로 쉬운 문제는 아닙니다. 우리가 연습을 통해서 충분히 숙지를 하셔야 됩니다. 이해 가셨죠? 오케이, 좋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고맙습니다.